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장사꾼 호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배달 중개 어플과 그 협의한 결과가 나왔죠. 그 결과 중개 수수료가 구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이 퍼센트 낮춰주고 대신 배달비는 이제 오백 원 인상입니다. 이게 뭔가요? 전보다 더 안 좋아진 거잖아. 상위 삼십오 퍼센트 가게까지는 중개 수수료는 칠 점 팔 퍼센트, 배달비는 오백 원 인상. 상위 삼십오 퍼센트라는 기준은 누가 잡는 거야? 배민하고 쿠팡이 잡는 거 아니야. 제 생각에는 상위 십 퍼센트 가게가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예요. 오히려 배민 쿠팡은 더 좋아졌습니다. 지금 저희 집이 요즘 객단가가 일 인분 주문이 너무 늘어가지고 한 이만 원 조금 넘어요. 이만 원 잡아보면 이만 원에 이 퍼센트면 얼마야? 사백 원이잖아. 사백 원 낮춰주고 결국엔 오백 원 더 뜯어가는 거야. 백 원 늘었네요. 백 원 늘었어. 자, 그럼 이 일 인분 주문 보통 한 만 원 정도 하죠. 만 원짜리 파는 집들 생각해 봅시다. 만 원에 이 퍼센트면 이백 원이에요. 이백 원. 이백 원 깎아주고 오백 원 더 내야 돼. 그럼 삼백 원 손해네. 이거를 지금 최종 결론이라고 지금 낸 겁니까 이게? 그냥 배달 식당은 첫 접으란 뜻이에요 지금. 그리고 자꾸 좀 논점이 이상해지는데, 이 중개 수수료도 중요하지만 이 무료 배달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. 무료 배달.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은 이 무료 배달이 지금 최악이라는 거에 다 동의하실 거예요. 기존 가게 배달을 우리가 이 비용을 투자하면서 키웠던 이유가 배달비를 일정 부분 손님한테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야. 그렇기 때문에 큰 비용을 투자해서 키워놓은 건데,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손님하고 저하고 거의 반반 부담했었어요. 손님한테 이천 원 받고 내가 한 이천 원 조금 안 되게 냈었고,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천구백 원을 내고 있잖아요. 그럼 전부 다 지금 한 천 원 정도를 지금 제가 더 부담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여기서 이 퍼센트 깎아주고 오백 원 인상한다? 이거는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거고 그냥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어요. 그리고 저는 되게 의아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, 그 뭐냐면은, 아니 왜 배달기사 얘기는 쏙 빠졌지? 지금 이 양대 산맥 저 배신의 민족하고 저 조팡이츠가 지금 배달기사님들 건당 이천 몇백 원씩 다 주는 거 아니라면서요. 막 두 개 묶어주고 그러면 뭐 천오백 원짜리도 주고 뭐 막 그런다면서. 기사님들 지금 최저시급도 못 번다고 하는데 어떻게 기사님들에 대한 내용은 쏙 빠졌지? 우리 자영업자도 이 배달시장이 큰 축이지만은 당연히 이 배달기사님들도 엄청나게 큰 축이잖아요. 근데 이 배달기사님들의 혜택은 단 일도 없어. 우리 자영업자에 대한 혜택도 하나도 없고, 배달기사님들에 대한 무슨 혜택도 단 하나도 바뀐 게 없고, 손님들도 이득은 하나도 없어. 생각해보면 배달의 민족은 육 점 팔 퍼센트에서 구 점 팔 퍼센트로 기습 인상한 거, 이거 뭔가 좀 연기한 것 같아. 어차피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결국엔 일 퍼센트 올렸네, 퍼센테이지는. 그러니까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찔끔이라도 올리면 엄청나게 욕을 먹을 건데, 구 점 팔 퍼센트까지 왕창 한 사십 퍼센트 올렸다가 거기서 이제 역으로 이 퍼센트 내-, 낮췄다고 이렇게 생색을 낼 수 있는 거 아니야. 어, 우리, 우리 이 자영업자들을 개돼지로 보고 조삼모사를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. 근데 거기에 좋다고 지금 상생협의체 거기 동조한 거 아닙니까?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은 단 한 명도 찬성하지 않습니다 이거. 자, 이 와중에 또 이 배신의 민족은 또 정책을 또 바꿨습니다. 또 이제는 손님 주문을 배달의 민족 자체에서 이제 취소를 해버릴 수 있다고 십일월 일일에 공고가 났고 십이월 일일부터인가 그 시행을 한다죠. 전에는 이 음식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와서 이렇게 조율을 하거나 해서 취소를 하거나 뭐, 뭐 다시 보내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이제는 배달의 민족 측에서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취소를 하겠다 이렇게 나와버리는데, 이거 좀 걱정스러운 게 좀 뭐랄까 그 손님들도 좀, 좀 특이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. 뭐 대부분이 안 그렇겠지만 가끔가다 있어요. 음식 시켜 먹고서 일부러 이렇게 막 찌개 터졌다가 하고, 음, 환불해달라고 하는 손님도 있고, 음식을 다 먹고 나서 그런 사람도 있고 좀 그래요. 근데 이거를 악용할까봐 좀 걱정스럽네. 이것도 결론은 우리 자영업자들한테 절대 유리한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자영업자들도 정말 억울하다 생각하는데, 아니 배달기사님들은 너무 지금 너무 바닥으로 보는데, 그래서 요번 협의에서 무료 배달에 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뭐 쿠팡이츠에서는 뭐 손님 무료 배달? 뭐 그런 식으로 뭐 표기를 한다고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, 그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를 바랬는데 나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졌어요. 더 나빠졌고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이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의 자정을 바라는 거 안 되고 법안 발의를 해야 돼요. 이제 국회의원님들께서 이 수수료 상한제라는 걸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이 배달 식당을 한 칠 년 정도 해오면서 이 느낀 게 하나 있는데, 이 배민 쿠팡은 되게 악랄해요. 되게 악랄해. 하나를 주면은 두 개, 세 개를 뺏어가. 결론은 지들이 이 퍼센트 깎아주고 오백 원 더 배달비 챙기면서 이득을 보긴 했는데 명목상으로 이 퍼센트 깎아줬단 말이지. 그러니까 지들은 그걸로 생색을 낼 거야. 내가 이 퍼센트 깎아줬으니까 니네한테 더 뜯어가도 돼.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또 뭔가를 내놓을 것 같아. 뭔가 필수적으로 해야만 하는 광고를 내놓든가, 우리 가게 클릭 같은 거 이런 거. 뭔가 그런 식으로 우리를 더 착취해 갈 것 같다는 강한 그런 의심이 듭니다 지금. 내년부터 이거 칠 점 팔 퍼센트의 배달비 오백 원 인상 시작한다죠? 시행하기 전에 빨리 준비해서 <laughs> 나가야 되겠습니다. 진짜로 배달 식당은 아, 희망이 없네요. 희망이 없어. 그나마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를 거는 거는 법안 발의, 법안 발의해서 그 상한선, 이 수수료 상한선을 이 법률 제정하는 거, 뭐 총 합쳐서 뭐 이십 퍼센트라든지 이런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하는 것은 십이월부터 이제 시작한다는 그 해주세요 어플.
해주세요 어플이 중개수수료가 영 퍼센트, 중개수수료 영 퍼센트에 기사님들한테 배달비는 다 준다. 그러니까 기, 기사님도 좋고 우리 자영업자도 좋고, 수수료 이득 보는 만큼 손님들한테 할인 혜택을 드리든지 아니면 음식 가격을 좀 인하, 인하해서 확실하게 이득을 챙겨준, 챙겨드릴 수 있다는 거. 정말 좀 이 해주세요가 제대로 진짜 칼을 갈고 나와서 지금 이 상황을 판도를 좀 어떻게 좀 흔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정말 괜찮게만 나온다면 아, 거기다가 모든 걸 투자하고 싶다. 당장 십이월부터는 이 서울 사장님들부터 시작한다니까 서울 사장님들 많이 입점하셔서 한번 평가 한번 해보시고 괜찮으면은 정말 열심히 한번 키워보시죠. 아, 요번 그 상생협의 거기서 그나마 하나의 성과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그거 아닌가요? 최혜 우대 혜택. 그거는 사라진 것 같던데요. 그러니까 이제 가게마다 이제 음식 가격은 내 맘대로 이제 할 수 있다 이거지. 하, 이 머리를 잘 써봐야겠네. 머리를 잘 써서 조금이라도 이득 보는 쪽으로 좀 더 몰릴 수 있게 좀 가격 조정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아, 진짜 하면 할수록 이 배달식당 진짜 힘드네요. 정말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진짜 이 돈 벌어가기가 이제 쉽지 않아요. 이 사장님들도 많이 힘드실 거고 배달기사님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자, 이 상황이 좀 답답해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알로하.